안녕하세요. 저는 대구가톨릭대학교 화학공학 전공 전공주임 정경혜 교수입니다. 지금부터 저희 학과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화학공학이란 무엇일까요? 화학공학은 화학적 과정을 거쳐 제품을 만드는 전반적인 기술을 다루는 학문을 말합니다. 기존에는 석유화학이나 화학공정과 같은 전통 화학공학이 주를 이루었다면요. 최근에는 반도체, 디스플레이, 에너지, 바이오공학 등 첨단 산업에서 활용할 수 있는 전문 지식을 모두 다루는 학문으로 점점 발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소재나 공정이 사용되지 않는 분야가 있을까요? 아래 보시는 것처럼 화학공학은 거의 모든 분야에 적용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예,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신 건강, 생명, 에너지, 지식정보, 산업혁명과 농업혁명, 문화예술의 발전을 이끌어왔다면 최근에는 나노과학, 생명과학, 정밀화학, 환경생태, 우주항공, 신재생에너지 자원 등 그 분야를 더욱더 확대하여서 우리의 삶을 편안하고 풍족하게 하는 데 큰 기여를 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가톨릭대학교 화학공학 전공에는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먼저 우리 학과 연혁부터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학과는 이천십이 년 화학시스템공학과로 신설이 되었는데요. 따라서 올해 입학하시는 여러분들은 열 번째 신입학생이 되시는 겁니다. 신설되기 일 년 전 디지스트에서 근무하시던 한윤수 교수님께서 임용이 되시면서 학과의 신설을 준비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오 년 화학시스템공학과와 에너지 신소재공학과가 통합을 하면서 신소재 화학공학과로 설립이 되었고, 예, 삼성전자에서 근무하던 저 정경혜 교수가 임용이 되었습니다. 이천십구 년에는 다시 화학공학 전공과 에너지 신소재 어, 공학 전공으로 분리가 되면서요, 화학공정 부분과 첨단 소재 부분이 강화된 예, 화학공학 전공으로 새로이 거듭나게 되었습니다. 이천이십 년에는 엘지화학에서 근무하시던 홍한표 교수님께서 임용이 되어 오셨고요. 예, 올해 얘는 의공학과에 계시던 김영진 교수님께서 소속 변경을 하시면서 화학공학 분야 중에 바이오 분야를 강화할 수 있는, 어, 기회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대구가톨릭대학교 화학공학 전공만의 강점은 무엇일까요? 먼저 우리 학과의 가장 큰 자랑할 점은 산업 트렌드를 반영한 교과과정입니다. 이천십구 년 화학공학 전공으로 분리되면서 교육과정을 크게 개편하였는데요. 현재 화학공학 관련 기업에 종사하시는 임직원분들과 기업체 경력이 우수한 교수진이 협업하여 화학공학 전공자들에게 꼭 필요한 교육과정을 구성하였습니다.
특히 현재 우리나라가 세계 일 위를 차지하고 있고 또한 졸업생들이 가장 많이 진출하고 있는 반도체, 디스플레이, 이차전지 등과 같은 첨단 소재에 대한 집중 교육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학과의 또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하는, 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실험 실습 교과목이 매우 다양하다는 점입니다. 이론적으로 배우는 교과목을 직접 실험을 해봄으로써 이해도와 흥미도를 높이고 있고요. 또한 가장 중요한 향후 취업 시 바로 활용할 수 있는 실무형 기술을 익힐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 학과는 기업 친화형 학과라고 자부할 수 있는데요. 예, 보시다시피 엘지화학, 엘지전자, 벤트리, 삼성전자 등 주요 화학공학 관련 기업에 오랜 기간 근무한 교수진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따라서 기업에서 필요로 하는 기술이 무엇인지를 잘 알고 있고 그 내용들이 교육과정에 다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학과 교수님들이 모두 지역기업과 공동으로 정부 및 공동지원, 예, 연구개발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천이십 년 한 해만 사 점 이억 원의 과제를 수행하였고요. 예, 또한 모든 과제에 이 재학생들이 연구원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재학생들이 연구를 수행하고 그 결과를 학회, 논문, 특허 형식으로 발표를 해서 재학생들의 스펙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우리 학과에서 진행하고 있는 사업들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우리 학과는 크게 두 개의 사업에 참여 중인데요. 산업단지 캠퍼스 조성 사업은 삼 년간 국비 이십사억 원을 지원받고, 네, 경산 산학융합지구 조성 사업은 오 년간 약 삼백억 원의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 이런 지원들을 통해서요, 학생들에게 해외 전공 체험, 현장 실습, 알앤디 인턴십, 동아리 운영, 기업과의 공동 연구 과제 수행 등을 지원하여서요, 학생들의 대학 생활을 아주 풍요롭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 예로 학교 및 학과에서 수행 중인 사업들을 지원받아서 재학생들이 수행한, 예, 해외 프로그램에 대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가장 최근에 진행된 두 가지, 어, 전공 체험을 좀 설명을 드리자면요. 이천십구 년에 예, 오월에 일본에 방문을 해서요, 디자인 센터 탐방, 박물관 견학, 그 다음 디자인 페스타에 참여를 하였고요. 이천이십 년 일월에는 독일 뒤스부르크 에센 대학교에 방문해서요, 대학을 견학하고 강의를 청강하고 이 연구시설 등을 탐방하는 이런 프로그램들을 진행하였습니다. 안타깝게도 예, 코로나 십구 상태로, 십구 사태로 인해서 이천이십 년에는 해외 프로그램들이 좀 많이 수행이 되지 못했는데 앞으로는 여러분들에게는 좀 더 많은 기회가 주어지지 않을까, 예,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 학과에는 많은 동아리들이 존재하는데요. 특히 화학공학 전공자들에게 꼭 필요한 자격증을 준비할 수 있는 동아리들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화공기사, 화학분석기사, 가스기사 자격증은 화학공학 졸업생들에게 매우 유용하지만 난이도가 높은 자격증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동아리를 통해서 같은 자격증을 목표로 하는 학생들끼리 모여서 스터디도 하고 정보도 공유하고 교수들도 최대한 지원을 해주면서 서로 독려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를 통해서 많은 학생들이 자격증을 취득하고 있고요. 그렇게 자격증을 취득한 학생들이 높은 취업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요. 산업용, 전자산업용 소재, 에너지용 신소재, 특허, 의료용 소재들에 대한 취업 및 학술 동아리를 운영해서 학생들의 전공 역량을 강화하고 있고요. 관련 분야에 대한 취업, 관련 분야의 취업에 필요한 정보들을 습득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학과에는 다양한 자격증이 존재를 합니다. 이러한 자격증 취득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취업 역량을 강화할 수 있도록 교과 과정이나 동아리 활동을 통해서 많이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우리 학과를 졸업하면 어떤 일을 할 수 있을까요? 예. 먼저 우리 학과를 졸업하면 가장 많이 진출하는 분야가 바로 예, 대기업, 중견기업, 중소기업 등에 취업을 하는 것입니다. 그 분야는 아주 다양한데요. 보시다시피 정유, 석유화학, 고분자, 섬유, 화장품, 환경, 식품, 생활환경, 제약 등을 어우르는 석유화학, 화학산업 분야가 있고요. 그다음 최근에 예, 가장 이슈로 많이 떠오르고 있는 디스플레이, 이차전지, 예, 생명공학, 나노소재, 신소재 등과 같은 예, 정밀화학 및 첨단소재 분야에도 많이 진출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학과는 대학원 진학률이 매우 높은 학과인데요. 국내외 많은 대학원에서도 예, 졸업생들이 진출을 해 있습니다. 그리고 국공립 연구기관에서도 진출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 전문직으로도 진출이 가능하고 벤처기업 및 창업률도 매우 높은 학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대구가톨릭대학교 화학공학 전공을 졸업한 서, 선배님들은 어디에서 일을 하고 있을까요? 예. 자, 그 선배님들이 어, 진출한 회사들을 좀 정리를 해봤는데요. 네, 한국 바스프, 코스모 에코캠, 국도화학, 필맥스와 같은 화학소재 기업들도 있고요. 도레이 첨단소재, 첨보, 에코프로비엠, 삼화알루미늄, 하나머티리얼즈, 레이크 머티리얼즈와 같은 이차전지 아니면 반도체, 디스플레이용 소재 및 부품 회사에도 많이 진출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요즘 네, 코로나십구 상태로, 사태로 인해서 좀 핫한 네, 그 제약 및 의료 업체에도 많이 진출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저희 학과는 또 귀뚜라미나 태성환경연구소 등과 같은 환경 관련 업체에도 많이 학생들이 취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네, 대학원 진학률이 높다고 했는데요. 현재 졸업생이 진학한 대학원에는 연세대, 동국대, 성균관대, 유니스트, 디지스트, 부산대, 경북대, 충남대 등이 있고요. 학연 과정으로는 키스트, 한국원자력의학원, 한국전기연구원, 한국에너지기술연구원 등에서도 많은 학생들이 석박사 과정을 어, 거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대구가톨릭대학교 화학공학 전공의 소개를 마치고자 합니다. 오늘 이 자리가 여러분들의 선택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우리 학과에 입학하시면 교수님들 모두 여러분의 학교 생활에 잘 안착하여서 보람된 학교 생활을 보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또한 졸업 후 성공적인 화학공학도로서 자리를 잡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교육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